제가 100번으로 시작을 하는데 양쪽에 소목에 두어가지고 운영을 한번 해볼게요. 자, 걸쳐올 때 붙여가서 뻗어서 받아야겠죠? 이어둔다면은 한 칸 띄어서 이렇게까지만 해놓고 일로 와요. 여기도 붙여가야죠. 빠지고 있고 한 칸 뛴 다음에 이쪽을 벌리거나 여기를 벌려야 되는데 흑이 두 곳 다 둘 수는 없거든요. 그렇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어깨 짚어서 뛰는 형태로 운영해 볼 수도 있었는데 한쪽을 받아 두었기 때문에 갈라치기 가야겠죠. 높게 둘 수 있고 낮게 둘 수도 있는데 지금은 낮게 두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붙자로 하나 받아 놓고요. 한 칸 뛰어가야겠죠? 한 칸 뛰는 자리가 좁은 곳인데 여기를 차지해 놓게 되면 이돌을 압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로 볼 수가 있고요. 상대방은 이돌은 나름대로 버티고 실리로 두어가겠다라는 뜻인데 공격을 좀 해봐야겠죠? 여기가 일단은 급소 자리로 보이죠. 지금 이쪽을 받아둘 수도 있는데 여기를 하나 찌르게 되면은 연결하는 자세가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치받고 건너가는 게 있기 때문에 연결하는 게 이런 식으로 둬야 돼요. 근데 모양이 많이 무너지는 형태가 되겠고요. 이렇게 두기는 싫을 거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두네요. 왜냐면 치받으면은 여기 치받는 게 있어서 좀 정도 하고 한 칸 정도 뛰어가지고 확실하게 살아두면 되겠죠. 다음번에 또 날일자를 두거나 중앙쪽을 진출해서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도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심하지 않나요? 가르면 어떡하죠? 틀어 막겠다라는 얘기네요. 이렇게까지 둘 수 있어요. 젖히고 이렇게 치받은 다음에 끊어가면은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 장면인데 과연 어떤 대책이 있을까요? 치받아서 뒀을 때 단수 치면 이제 뒤로 치거나 이쪽을 치겠다는 뜻인데 단수 안 치면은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타고 나갈 수 있을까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자체적으로 여기가 잡히는 형태인데요. 백은 여기를 하나 붙이고요. 왜냐면 흑이 이런 쪽에 치중을 들어온다거나 하면 여기 전체 백돌이 압박을 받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도 바깥쪽으로 진출해서 살 수 있다면은 뭐 가장 좋은 형태로 볼 수가 있고요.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붙여 끌기를 하게 되면 끊는 수도 있고 좀 확실하게 타개가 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자체는 좋아 보여요. 근데 흑이 여기 두기 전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나 이쪽을 들어가서 뚫을 좀 압박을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실리가 상당히 큰 것 같은데요. 흑의 생각은 이쪽에서 어느 정도 당해도 여기 모양이 크기 때문에 둘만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너무 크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여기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뒷맛을 노리면서 여기 타개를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눈목자 정도 들어가 볼까요? 보통 이런 형태를 타개할 때요, 여기를 많이 붙이는 편이죠. 붙이고 호구 치는 형태로 많이 타개를 하는 편인데 눈목자 하나 두어 놓고 그 다음에 이쪽을 하나 붙여가서 여기는 뭐 흑이 이렇게 호구 치는 자리도 좋기는 한데 이쪽을 탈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이쪽을 받으면 호구 쳐서 뚫고 나가는 자세로 둘 수가 있겠죠. 여기를 지금 단수 칠 가능성이 크죠. 형태로 봤을 때 이쪽을 막아가는 거는 사실상 크게 낙이 없는 것 같아요. 흑도 이쪽을 쳐서 백돌을 강력하게 공격을 해보겠다라는 얘긴데, 이으면은 여기를 잇겠다는 얘기예요. 나가면 빠져서 공격하겠다는 얘긴데 패로 버텨볼까요? 끼워가는 패감을 하나 사용하고요. 이거를 때리면 근데 여기를 때려버릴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은 여기는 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끼우는 수가 원래는 안 돼요. 흑이 이쪽을 끊어서 버티기 때문에 원래는 안 되는 수인데 패기 때문에 흑이 뒤로 물러서서 받았고요. 이쪽을 이었을 때 여기를 나가면은 끊어가지고 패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때리면은 여기를 막아갈 것 같고요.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빠지면은 여기를 끊어가는 패를 써서 공격을 하겠다라는 건데, 백이 이쪽을 이으면 여기 막아서 단수 치면 있고, 이런 쪽을 받으면 여기 끊어가서 공격하겠다라는 거죠. 걷어두겠습니다. 때려가야겠죠. 뚫고 나오는 자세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이 정도면 훌륭하죠. 이거는 패감이긴 한데 적수예요. 왜냐면 나중에 흑이 이런 쪽에 들어가는 뒷맛이 있는데 단수 쳐놓게 되면은 이 뒷맛이 없어지죠. 여기를 붙여가고도 싶은 자리인데 붙여가면 나갔을 때 백 모양이 약해지는 형태라서 역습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할 수도 있고요. 가만히 이쪽을 하나 밀어볼까요? 부분적으로는 악수인데 이쪽 단수가 되면은 흑이 굉장히 엷어지거든요. 연결해 두겠습니다. 타개가 돼서 나오는 자세 자체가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다음번에 이런 쪽에 또 들여다보는 수도 있고. 이렇게도요? 이거까지는 심하지 않나요? 이 단수 치면 이어서 버티겠다라는 건데, 상대방은 여기 사활도 생각을 하고 여기 침입을 들어오는 수를 방어를 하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단수 한 방은 쳐야겠죠. 막히는 자리는 아프기 때문에. 이거를 이어요? 저는 당연히 이쪽을 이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괜찮나요? 굉장히 아프거든요. 여기 약점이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끊기면 좀 백돌이 다 사는 형태고 오히려 흑이 좀 약해지는 형태라서 지금 여기를 잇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가면 어떡하죠? 막아야 되는데 연결하면은 이 두 점이 잡히면 너무 아픈데요. 이렇게 되면 이거 끊어가는 게 선수고, 이제는 흑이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백이 공격을 하는 형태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들여다보고 잡아두는 것도 모양이 좋고요. 공격 방법이 고민이 되는 장면이에요. 여기를 단수 쳐서 빠지는 형태로 공격을 할 수도 있고요. 이쪽을 지금 들어가 가지고 공격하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흑의 운영 방법이 이쪽 전체를 포기하고 여기를 키워가자 그런 얘기인데, 이거 너무 아프지 않나요? 연결해도 이쪽이 깔끔하게 들어가는 형태라서 상당히 아픈 자리인데 제압을 해둘게요. 워낙에 좋은 자리라서 이쪽을 연결하게 되면은 여기 집이 지금 엄청나요. 물론 흑이 여기를 키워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런 쪽을 가르고 나오면은 여기 잡으러 올 수 있을까요?
흑은 잡으러 와야 되는데 이런 돌이 잡힐까요? 여기가 이렇게 밀어가게 되면 흑도 이쪽이 약해가지고 계속해서 뻗어야 되는 형태인데 보통 중앙에서 이런 형태가 나오면 잘 안 잡히거든요. 여기까지도 뻗어야 되는 자리고 붙여갈 수 있고 뻗어둘 수 있는데 뻗어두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중앙 쪽으로 이렇게 5개가 뻗어져 있는 형태인데 이런 돌 타개하실 때는 두 칸 정도 띄어서 타개를 해도 되고 이쪽하고 연관을 지어서 타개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날일자 한방 가고 여기를 이제 두는 거는 들여다보는 활용을 하겠다는 건데 들여다보는 게 오히려 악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흑이 결국에는 여기를 받아야 돼요. 이쪽이 백이 오는 순간에는 이 전체 흑이 위험해서 여기를 두고 뻗어서 나가야 되는데 바로 씌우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이렇게만 둬도 잘 안 잡힐 것 같은데요. 호구를 하나 쳐서 안 받아도 되지 않을까요? 씌워가면은 장문 같은데요. 굳이 받아줄 이유가 없잖아요. 왜냐면은 여기 끊겨도 이었을 때 이 두 점이 잡히는 형태라면 흑이 상당히 괴로워 보이는데요. 차단해서 두 점을 잡게 되면 탄력이 너무 좋아요. 씌워가는 것도 있고 흑이 이쪽이 넓기 때문에 이 돌이 잡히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이쪽을 나가는 수가 생겨요. 백이 이쪽 나가게 되면 이 돌하고도 연결하는 거를 노려볼 수가 있겠죠. 빠져서 받아놓고요. 이거는 받아도 되는 게 이게 나가서 끊게 되면은 여기 흑 모양이 좋지 않아요. 사활 문제를 공부생 시절에 풀 때는 도장에 한 10시간 정도 있는다고 가정을 하면 8시간은 사활 풀고 2시간은 기본 왔던 것 같아요. 항상 8대2 정도로 공부를 한 것 같아요. 그 외의 시간에는 대국을 하는 거죠. 바둑은 그렇게 많이 안 둬요. 하루에 한 판 내지는 두 판 정도 두고, 두 판 둘 때는 많이 두는 날이에요. 그날은 바둑 한 판 두고 대부분의 시간은 공부를 많이 했죠. 이런 형태가 되면 벌려둬야죠. 눈목자 둬서 모양을 키워가는 형태로 둘 수도 있고, 실전에는 이제 걸쳐오고 벌려두었는데 지금 이 작전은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두면 실전처럼 이쪽에 다가왔을 때 여기가 공격을 받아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형태라면은 어깨 짚어서 한 요런 정도 띄워두면 이 돌도 방어를 하고 백이 이쪽을 들어오면은 씌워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운영을 하는 게 흑 입장에서 더 좋았을 것 같고요. 이 장면에서요, 백이 이쪽을 뒀을 때 흑이 이쪽을 하나 받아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백이 손을 빼면 나중에라도 흑이 이쪽을 두어서 밀어 올린다면 이제 찌르고 막아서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실전에는 백이 이쪽을 나오게 되니까 초반부터 흑이 몰리는 형태가 됐고요. 여기가 급소자리예요. 실전에 흑마를 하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건 이제 치받고 건너가니까 좀 싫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받아두었는데 너무 심하죠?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되고요. 지금은 둔다면 요런 정도 해서 이제 중앙 쪽으로 진출을 하거나 혹은 이런 식으로 들여다봐서 날일자 정도까지는 가능한데 백도 붙여서 타고 나오겠죠. 여기를 딱 끊겨버리니까 정상적으로 둔다면 이쪽을 치고 나와야 돼요. 치고 나와서 잡으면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붙여서 탈출을 해야 되는데 초반에 이쪽이 잡혀버리면 실리 손실이 너무 컸고요. 지금이라도 여기 두지 말고 좀 더 압박을 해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쪽을 치중을 들어간다거나 해서 이쪽 두면은 여기 치중 가서 여기는 이제 먹여칠 수도 있고 단수 치고 이어놓고 요렇게 이제 두 점을 잡는 형태로 둘 수도 있고, 백이 이쪽을 연결한다면 건너가서 마찬가지로 여기 뛰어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막아서 받으면 요렇게 두면 이쪽 지킬 때 여기 모양이 굉장히 깔끔해졌기 때문에 실전처럼 둔다면은 훨씬 더 이득이겠죠. 초반에 여기가 너무 깔끔하게 잡혀가지고 지금은 바둑이 백이 좀 좋아졌고요. 초반에 이쪽 대마가 잡히면서 단명국이 되는 한 판이 됐습니다. 대국 시작했고요. 제가 흑번으로 두어갑니다. 걸쳐가고요. 두 칸 높은 역공을 했는데요. 손 빼고 눈목자 굳힘해볼게요. 이 형태는 날일자를 씌워서 바로 전투를 할 수도 있는 형태고요. 이렇게 두었을 때 나가서 받을 수도 있고요. 손을 빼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굳혀갈게요. 여기를 씌워왔을 때 이런 쪽에 두어서 삭감을 하고요. 침착하게 지켜주네요. 흑이 여기를 나가는 자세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백도 이제 손을 빼서 두는 것 같고요. 이런 쪽에 하나 두어서 여기 모양을 키워볼게요. 여기는 그냥 잡히는 것보단 하나라도 빠져 있으면 다음번에 이쪽이나 또 이런 쪽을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흑도 하나 뻗어둔 거고요. 넓게 키워왔어요. 밑으로 들어가서 타개해 볼게요. 빠져볼까요? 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붙여서 건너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쪽이 치는 맛이 있어요. 바로 건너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냥 이쪽을 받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지켰을 때 흑이 두 칸 정도 벌려서 여기를 먼저 젖혀서 호구 치고요. 여기를 건너갈 수도 있고 이쪽을 붙여서 전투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저는 건너가는 것보다는 바로 붙여서 전투를 해볼게요. 여기가 흑이 나중에는 이쪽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바로 여기를 건너가서 교환을 하게 되면은 흑이 부담이 상당히 커지거든요. 이 형태는 흑이 여차하면은 이 돌을 버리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이 있는 형태는 아니고요. 이렇게 이었어요. 이거는 젖혀가야죠. 뒤에 수상전을 하겠다는 얘기인데 패는 좀 어렵지 않느냐 그런 뜻이죠. 연결하면은 맞고요. 두면은 여기를 막고 치중 갈 때 이런 식으로 치중 오면은 흑이 양자충으로 잡힌다 이런 뜻 같아요. 이거는 가능한 얘긴가요? 여기를 두고 백도 수가 상당히 없거든요. 그런 식으로 버텨야 되는데 치중 가고요. 막으면은 여기를 치중을 가서 흑이 잡힌다는 뜻인데 젖혀 가야죠.
형태 자체가 여기가 패가 남아있으면 백이 좀 괴로워 보이는데요. 여기는 연결을 하고요. 백은 이쪽을 밀어올 수가 없어요. 밀어가면 여기 건너갔을 때 그냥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뭔가 이쪽을 둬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해도 패라는 거예요. 흑은 여기를 밀어가는 자세도 좋고요. 패를 할 수도 있고요. 백이 괴로워진 것 같아요. 밀어갈게요. 막아서 이돌을 제압을 하겠다는 건데 이쪽 땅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패를 안 하고 걸쳐갈게요. 붙이면은 빠져서 받고요. 패를 하면은 후수를 잡기 때문에 흑이 여기 막아가면 백도 손을 뺄 것 같아요. 패를 하는 것보다는 이쪽을 먼저 삭감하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붙여갈게요. 흑돌이 있기 때문에 젖혀가면은 건너가죠. 젖히고요. 이런 활용들이 흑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젖혀갈 수도 있고 끊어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막는 수도 선수네요. 단수를 치고 연결할 수 있는데요. 연결을 하면은 날일자 나갈 수도 있고 붙이고 3-3을 들어가서 전투를 하자고 할 수도 있어요. 붙여갑니다. 축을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제가 두다가 축을 확인을 안하고 붙였다가 축으로 잡혀가지고 굉장히 곤란했던 상황이 있어요. 축을 확인을 한번 해야겠죠. 여기에 돌이 있으면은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이제 가면은 만나죠. 축을 보실 때 팁을 드리면은 여기 화점에 있으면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여기 있으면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외목에 있으면 여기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어서 끊어가면은 이쪽을 따라 나와서 반발하는 전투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백도 반발을 해야 이돌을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참아두면은 이렇게 젖힐 때 이 돌이 거의 살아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 돌이 살아있는 형태는 백도 싫을 거예요. 백이 한번 참았는데 젖혀가야겠죠. 하나 받아놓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손을 빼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붙여가겠습니다. 바로 공격을 와요. 흑돌이 좀 약하다는 얘기죠.
셋, 넷,
밀고 나가고요. 날일자 두면은 설마 붙여서 끊을까요? 빠져갈 수 있고 찝고 밀어가는 형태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빠져갈게요. 이수는 여기 밀어가는 자리가 너무 아픈데요. 여기를 두면은 젖혀서 버티겠다는 건데 여기가 끊어지면은 이쪽이 위험하지 않느냐 그런 뜻이에요. 빠져서 받을게요. 밀어오면은 젖혀가서 끊으면은 정비를 하고요. 젖혀온다면은 연결해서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잡아야죠. 자, 때려서
일곱,
받아둘게요. 이렇게 해와요. 당연히 싸우죠. 이쪽 들여다보는 게 선수라는 얘긴데 받아준다고 하더라도 단수 하나 치고요.
초읽기를 시작. 아홉,
백이 여기를 둘 타이밍을 안 만들어주면 되죠. 여기를 붙여가거나 여기를 단수 쳐서 막아가는 형태로 타이밍을 안 주는 거죠, 상대방한테.
여기는 받아야 되는데 이 정도만 해도 흑의 형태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를 끊어서 물어보고요. 축으로 잡으면 돌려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쉬워가는 거죠. 돌려치기를 해놓게 되면 여기 힘이 생기기 때문에 이 돌을 압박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 수는 위쪽을 노려오는 건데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단수 쳐가지고 여기를 지금 공격하겠다는 얘기예요. 이쪽을 하나 받을까요? 모양의 급소죠. 차단을 해야죠. 끊어서 백이 이쪽에 자충을 노리는 건데 두 점이 잡히면 괴로운데요. 이쪽을 두면은 두 점이 확실하게 제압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이렇게 두면은 이 돌을 더 압박할 수 있는 수인데 지금은 당연히 이렇게 놔야겠죠. 여기 두 점 잡는 것보다는 이 돌을 공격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백이 이런 쪽에 붙여올 수 있을까요? 여기 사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살아도 이쪽 땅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가야죠. 붙여 나오는 거는 이렇게 두고 연결해서 여기도 별로 수가 없기 때문에 수를 늘리는 수법인데, 자, 밀어가고요. 여기를 빠지면 이런 식으로 붙여 나오겠다는 얘기죠.
일곱,
여기는 빠질게요. 모양의 급소기 때문에 흑이 이쪽에서 막을 수도 있었는데 이 자리도 좋아 보이고요. 지켜두네요. 이런 식으로 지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돌을 잡는 거는 사실상 무리인데 이쪽을 지켜두면은 백도 살아야 되는데 여기 한 방이 너무 기분 좋아요. 여기 땅을 키워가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너무 키우려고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 둘,
한 요 정도만 해서 지키면은 충분한 것 같고요. 여기를 다 지키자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보다는 적정선에서 지키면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일곱, 여덟, 하나,
요 정도 지켜볼게요. 수는 잡으러 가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놔도 괜찮아 보여요.
하나,
잡으러 한번 가볼까요? 치받고요. 여기가 모양의 급소죠. 여기가 백돌이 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 들여다보는 수까지 생기기 때문에 이 자리가 지금은 좋은 자리예요. 여기를 날일자로 차단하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렇게 두면서 여기 끼워가는 수를 노리는 건데 탄력이 나온다는 소리예요.
여덟, 아홉,
들여다볼게요. 여기는 이제 끼워도 이렇게 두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받을게요. 이 자리는 어차피 몇 발자국 못 나가요. 여기 호구쳐도 단수치고 막아가면 되기 때문에 그냥 받을 수도 있고요. 그냥 받을게요. 받아놓고요. 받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받을게요. 백이 살릴 수 있냐는 건데 모양 자체가 여기가 너무 튼튼해요. 치받고 끊어갈 수도 있고 별다른 수가 없어 보여요. 여기는 찌르고 젖혀 이어도 가능해 보이고요. 치고 들어가거나 이쪽을 그냥 젖혀 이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여기를 끼우는 수가 가능해야 되는데 여기를 단수 쳤을 때 안되기 때문에 백은 이런 쪽에 빠져서 이쪽을 좀 노려야 되는데 여기도 잘 안되죠. 붙여가고요. 단수 쳐서 받을게요. 귀 쪽에는 맛이 없어요.
다섯,
수는 이제 귀 쪽의 맛을 노려가는 건데 들여다보고요. 지켜두도록 할게요.
여기 끼워가는 수를 노리는 건데 여기를 연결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막아주다가는 단수치고 이을 때 끼워가지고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받아두면 될 것 같고요. 자, 빠져서 받을게요. 때려도 이으면 되기 때문에 이쪽을 찝는 것은 연결해서요. 자, 붙여서 받으면 되겠죠. 최대한 안전하게 중앙 쪽을 막겠다는 뜻인데요. 때려서 받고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막아서 뒀어야 되네요. 똑같다고 생각하고 뒀는데 이걸로 잡혔네요. 끝내기를 마무리 짓고요. 때리고요. 이런 쪽에 젖혀가는 수가 맛이 나쁘죠. 연결하고요.
넷.
상대방 기권을 했고요.